자, OX 시작합니다. 마지막 점검이네요. 1번. 소득세는 소득을 지급할 때 뭐한다? 성립한다. 틀렸죠? 기초. 언제 성립해? 1년 단위 과세기간이 끝나는 때 숫자로 물어보면 12월 31일. 소득을 지급할 때마다 세금 낼 의무가 성립하면 뭐다? 연말정산 등을 할 필요가 없잖아요. 그죠? 과세기간이 끝나는 때. 2번. 자, 국내 양도소득 과세표준은 양도소득세를 물어보죠. 양도소득세는 종합소득, 퇴직소득과 어떻게 한다? 합산하여 틀렸죠? 구분하여 과세합니다. 따로. 양도세만 따로. 합산화가 아니라 구분하여. X. 이거를 우리는 네 글자로 뭐라 그런다? 분류과세. 양도세만 따로 과세하는 거예요. 투기방지를 위해서. 2번. 자, 주택 한 채. 한 채. 한 채가 뭐야? 기준시가 15억 원. 그럼 12억 넘어가니까 고가주택이야. 그럼 한 채를 월세를 받았어요? 전세를 받았어? 전세. 그럼 전세는 뭐다? 비과세요. 과세되지 아니한다. 과세된다. 틀렸네요. 그러나 월세를 받으면 뭐다? 과세됩니다. 한 채. 고가주택. 전세는 비과세, 월세는 과세. 확실하게 정리를 해야 돼요. 자, 그 다음. 자, 4번. 자, 주택이 두 채야. 두 채. 전체 두 채입니다. 한 채는 월세, 한 채는 전세다. 그럼 뭐를 물어봐? 월세. 그럼 월세는 두 채부터 뭐다? 과세한다. 과세되지 아니한다. 틀렸죠? 그래서 월세를 물어보니까 과세된다. 그러나 전세를 물어보면 과세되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 주택수를 계산할 때 다가구. 그래서 다가구는 주거생활 안정을 위해서 하나. 그러나 구분 등기될 때는 각각 하나. 맞네요. 자, 그 다음 3번. 만일 당해주택이 포인트가 뭐다? 국외. 자, 국외는 주거생활 안정하고 전혀 관련이 없죠. 국외는 주택수와 관계없이 무조건 과세된다. 아니한다. 틀렸네. 과세된다. 그 다음 7번. 자, 나왔다. 3주택. 3주택 소유입니다. 보증금 합계액이 4억 원. 그럼 이거는 3억 초과가 됐네.
그럼 1억에 대해서는 60%만큼 이자를 계산하죠? 그래서 법령으로 정한 산식이 뭐다? 이자야. 이게 간주임대료. 이 부분이 뭐다? 총수입금액에 산입한다. 아니한다. 틀렸네. 그래도 항상 전세는 3, 3 초과 부분은 이자를 계산한다. 간주임대료 총수입금액에 산입한다. 근데 4억이 아니라 1억, 2억, 3억까지는 과세를 하네. 그럴 때는 옳은지면 3억 초과가 될 때만, 그러니까 4억은 3억 초과에 들어가니까 산입한다. 자, 8번. 자, 국내 소재하는 논밭. 자, 포인트는 뭐다? 작물 생산에 이용해야 돼요. 주차장으로 이용하면 과세합니다. 농민 지원 차원에서 과세를 하지 아니한다. 5. 그 다음 포인트는 뭐다? 주거용 건물. 사업용 건물이 아닙니다. 손해가 났다. 결손금. 그럼 종합소득에서 주거생활 안정을 위해서 공제한다. 아니한다. 틀렸네요. 만약에 주거용 건물 외는 공제하지 않아요. 상가 등은. 그러니까 주거용 건물은 공제합니다. 그러나 주거용 건물 외 상가 등은 공제하지 않아요. 자, 그 다음 양도세. 자, 영업권 필수. 자, 영업권은 뭐다? 영업권은 부동산과 권리를 함께 팔아야 돼. 함께. 함께. 영업권 어떻게 팔았어? 영업권은 양도세 대상이다. 뭐 때문에 틀렸어? 이거 분리 틀렸잖아. 부동산과 뭐다? 함께 양도해야 된다. 분리하면 기타 소득으로 돼서 종합소득세를 내야 된다. 함께. 분리 틀렸네요. 그래서 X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포인트 잡았네요. 자, 여러분들 이제 드디어 이제 1월 달도 하순으로 접어들었고 며칠 안 남았네요. 아추하면 이제 봄이 옵니다. 시간은 계속 가고 있다. 그래서 꾸준하게 꾸준하게 조금씩이라도 혼자 공부하시는데 얼마나 힘이 들겠습니까? 그러나 그 어려움을 이겨내야 가을의 영광의 자격증을 딸 수 있다. 좌우간 힘내시고 건강에 유의하길 바라면서 오늘 수업 마칩니다. 감사합니다.